이슬비묵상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아합의 죽음이라는 말씀으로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이십이 장 사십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중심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아합은 미가야의 예언을 무시하고 출전했다가 무심코 쏜 적군의 화살에 맞아 죽습니다. 개들이 시신의 피를 핥는 참혹한 장면은 심판 예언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우연까지도 주관하시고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우연이란 없습니다. 내 삶의 작은 일, 큰 일이 그리고 우연한 일들이 모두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어갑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아합은 미가야의 경고를 아예 무시하며 전쟁터로 나갔다가 죽었고, 여호사밧은 귀를 기울였음에도 결국 전쟁터로 나갔다가 죽을 뻔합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시면 무조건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 삶에 아직도 지속되고 있는 하나님이 금하신 것들은 무엇입니까? 기도합니다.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